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녁 먹기 전 닭가슴살을 굽어보겠습니다. 좆됐다, 기름 파티 중. 이게 해동 후 포장지 살짝 뜯어 전자레인지 오십 초. 맨날 이렇게 먹었거든요. 별로 맛없대요. 그래가지고 끓인 물, 이건 그냥 뭐 삶는 거니까 내가 좋아하는 쿠키 팬에 살짝 기름을 두르고 달궈진 팬에 중불에서 약 이 분 삼십 초 구워주세요 했는데, 이거를 내가 집게로 빼야 되는데 그냥 들이부어갖고 기름이 다 들어가가지고 지금 막 튀기고 난리 났습니다. 무서워서 불 껐어요. 중불 하라 했는데 이거 강불인데. 몇 점 안 되네. 이거 잘 안 찌겠다. 봐라, 진짜 얼마 안 된다. 근데 냄새가 개지린데? 부드러운 게 치즈맛, 치즈 찌기네, 찌기네, 찌기네.